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검찰은 손혜원 의원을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가 투기를 했지만 그것을 다시 팔아서 이익을 남긴 것은 없다. 이것을 주요한 이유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은 아주 잘못된 결정이라고 봅니다. 왜냐? 이대로 가면 미래에 그것을 팔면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만약에 일반 공무원들이 목포시청의 공무원이 그 시청의 이른바 보안자료, 손혜원 의원과 보좌관이 활용을 했던 그 도시재생사업 보안자료, 도시개발계획을 이용을 해서 저런 식의 막대한 투기를 했다면 그 일반 공무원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했을 것 아닙니까? 손혜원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은 유일한 이유는 그가 국회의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당 국회의원. 더군다나 그가 김정숙 여사와 친한 친구라는 것. 이런 것들이 검찰이 고려한 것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래서 이번에 검찰이 수사의 시간을 많이 끈 것도 그거를 그러하거니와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은 것은 검찰권에 대한 심각한 훼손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는 사법이 이 나라에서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1심을 맡은 판사가 만약에 손혜원 의원에게 유죄 판결을 내리게 된다면 저는 법정 구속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국회의원이 보안자료를 이용해서 투기를 한 것은 일반 공무원보다 더 죄과가 큽니다. 왜냐? 훨씬 더 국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 국회의원을 1년간 운영을 하는데 보좌관들의 급료를 포함을 해서 약 7억 원이 듭니다. 그런 막대한 국민 세금을 투입을 해서 운영을 하는 헌법기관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의 범죄는 그런 일반 공무원보다 더욱 엄중하게 처벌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손혜원뿐만 아니라 피우진 국가보안처장에 관한 수사도 조속히 진행이 돼서 이 손혜원의 아버지 공산주의자 손용우에게 독립유공자 훈장을 주고 그 부인에게 매달 국민 세금으로 연금을 주게 만든 이 기가 막힌 사건, 이 사건에 대한 단죄의 정의가 빨리 내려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손혜원과 피우진이 둘 다 감옥에 있을 때 이 나라의 사법권은 바로 서게 됩니다. 제가 옆에 정리해 놓은 대로 이 손혜원 피우진 사건의 충격 포인트가 일반적인 사건과 또 어떻게 다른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안자료를 입수한 시점이 기가 막히게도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2017년 5월입니다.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문재인 좌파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민주당의 손혜원 의원은 목포시청으로부터 도시재생사업에 관한 보안자료를 입수하게 됩니다. 두 차례 입수를 하게 되시죠. 되겠죠. 그래서 그 사실상의 투기에 관한 결정과 계획이 그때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이 들어서고 자신과 친한 김정숙 여사가 이 나라의 대통령 부인이 되는 순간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이 민주당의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지금은 무소속입니다만은 특히 더군다나 이제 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간사 자리를 맡고 있는 그런 국회의원의 머릿속에 과연 들어가 있는 생각이 저런 것뿐이었다는 사실이, 두 번째는 지방정부의 보안 자료를 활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제 서울시를 비롯한 많은 지방자치단체의 도시계획, 이것은 입수하는 사람에게 엄청난 개발정보 이익을 갖다 줍니다. 많은 경우 투기가 이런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 자료를 의정활동에 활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부동산 투기에 활용을 했다는 점, 일반 아주 낮은 하위직 공무원들의 파렴치한 행위가 이 나라의 헌법기관이라고 하는 국회의원실에서 버젓이 저질러졌다는 점. 세 번째는 손혜원 국회의원 본인뿐만 아니라 그 여성 보호자관, 이 여성 보좌관은 이 보안 자료를 활용을 해서 남편, 딸 또는 지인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이 투기를 하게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목포의 부동산을 손혜원에게 소개시켜줬던 목포의 지역 청소년 쉼터라고 하는 일종의 어떤 시민 사회 이런 단체를 운영을 하는 이 사람이 기가 막히게도 손혜원 의원 측과 목포시청 관계자들이 회의를 하는 가운데서 회의를 끝나고 사진을 찍는 그 순간을 이용을 해서 보안 자료를 절도했다라는 점. 국회의원 보좌관, 국회의원의 부동산 업자 세 명이 아주 합동으로 보안자료를 중심으로 부동산 투기 극을 벌였습니다.
네 번째는 손혜원 의원의 처신입니다. 손혜원 의원의 이 일이 불거지자 만약에 차명이라면 내가 전 재산을 내놓겠다. 의원직을 내놓겠다. 또 검찰 수사 결과 문제가 된다면 목숨을 내놓으라면 목숨까지 내놓겠다. 재산, 의원직, 목숨 3개를 걸면서 국민을 속였습니다. 달랑 입장 자료라고 내놓은 것이 보안 자료는 받았지만 나는 보지 않고 보좌관이 봤다. 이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이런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보안 자료를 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자신의 남편의 재단이나 아니면 지인을 통해서 아니면 자신이 차명거래를 한 그런 수십 채의 빌딩 토지 필지가 어떻게 전부 다 그 재생계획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겠습니까? 제가 이 손혜원뿐만 아니라 이제는 검찰의 칼날이 피우진과 손혜원의 아버지 그 손용우 공산주의자 국가유공자 보훈 사건으로 집중돼야 됩니다. 이것은 명백한 직권남용 또는 부정청탁 방지법 위반 혐의가 짙습니다. 기가 막힌 포인트가 피우진 국가보훈처장이 손혜원 의원회관 사무실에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손용우, 손혜원의 아버지가 독립유공자로 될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서로 긴밀히 협의를 했습니다. 과거 노무현 정권을 포함을 해서 6차례나 과거 정권에서 국가유공자 자격이 신청이 채택되지 않았던, 탈락했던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문재인 좌파 정권에 들어서는 규정까지 바꿔가면서 훈장을 주고 국민연금을 주게 되는가. 이것은 의원회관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 건 부정청탁 방지법의 혐의가 큽니다. 그리고 만약에 피우진 보훈처장이 이 일을 담당한 보훈혁신위원회에 모종의 압력을 행사하거나 청탁을 해서, 그러니까 보훈처장으로서의 직권을 남용을 해서 부당하게 일이 처리되도록 만들었다면 직권남용죄에 해당이 됩니다. 자, 손혜원과 별도로 피우진 처장의 직권남용죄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담당 국장을 윤주경 독립기념관장의 사무실로 보내서 아니, 기가 막히게도 윤주경 독립기념관장이 누구입니까? 윤봉길 의사의 손녀입니다. 임기가 남아있는 독립기념관장실에 보내서 사실상 청와대의 뜻이라면서 사퇴를 종용한 일. 자, 이것은 피우진 처장이 아래 공무원으로 하여금 부당한 일을 행사한 것, 임기가 남아있는 공공기관장에게 사퇴를 종용한 것, 이것은 피우진 처장이 직권을 남용을 해서 부당하게 일을 처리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윤주경 독립기념관장의 권리 행사를 방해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상당히 명백한 직권남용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검찰이 이 박근혜 정권의 공직자들을 직권남용으로 얼마나 잡아놓았습니까? 그 칼을 왜 문재인 좌파 정권의 고위공직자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적용을 하지 않는 것입니까? 피우진 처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담당 국장을 저기 지방에 있는 국가보훈의료복지재단에 보내서 또 김옥기 재단 이사장으로 하여금 임기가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사퇴하도록 종용을 했습니다. 국가보훈처 산하의 공공기관장들의 사퇴 압력을 환경부, 검찰이 수사에 칼날을 댔던 환경부 못지않게 국가보훈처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죠. 손혜원과 피우진이 감옥에 갈 때 이 나라의 사법권은 바로 서게 됩니다. 감사합니다.